에이, 그 참네. 아, 망했다, 망했어. 아, 이 파이브고. 아, 오광, 오광, 그렇지, 스톱, 스톱. 그렇지, 그렇지. 아, 양민 학살 담당자님. 아, 이 왠지 학살 당하려나? 아, 이 패 별로다. 패 느낌 별로 안 좋다. 어? 패 느낌이 쎄한데. 어? 이 두 장씩 막 이렇게 여러 개. 이 뭐야, 이 뭐야. 아, 이 느낌 안 좋다, 이거. 어? 일단은 미션은 깼고. 홍단이 있고. 그렇지. 오케이. 아, 벌써 1점이네. 아, 진짜. 이거 뭐 계속 버리기만 하는 거 아니야, 이러다가? 어? 야, 벌써 온 거다. 어떡하냐, 어떡하냐. 아, 투고. 아, 큰일 났네, 이거. 어허. 에이, 그 참네. 아, 망했다, 망했어. 아. 에이, 그 참네. 아, 그거 뭐 포고까지 하십니까? 아, 그 참. 에이, 그, 에이, 그. 아. 아, 이 파이브고. 아. 오광, 오광, 그렇지, 스톱, 스톱. 그렇지, 그렇지. 야! <laughs> 이걸 이기네. 5배까지 해가지고, 야! <laughs> 그렇지. 아, 이런 게 고스톱이지. 아.